유리랑 커플 신발. <laughs> 분명 카페 왔는데 다 먹고 찍기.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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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요즘 이거 아니야. 요즘은 따라따따따. <laughs> 그러니까 요즘 그거 유행이라 따라따따따. 물 떨어져. 태현이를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근데 차가 이게 맞는 건지 차가 이게 맞을까요? 저는 차 세차하고 한 두세 번밖에 못 탔는데.
4주 동안 밖에 있었어. 어쩔 수 없어.
그럼 솔직히 세차는 너 혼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는? <laughs> 난 타지도 얼마 타지도 않았는데.
나도 두 번 탔어.
<laughs> 지금은 문구점 가요. 무인 문구점. 자, 장난감을 애기들 걸 샀는데 안 보여, 뒤에가.
파인애플이나 찍어.
<laughs>
이렇게 찍어.
<laughs> 파인애플도 샀고요. 장난감 이거 보여주고 싶은데 어떻게 뒤에 안 보여지냐? 켜봐.
불 있어.
여기를 켜보자. 안 보이네.
여기 켜.
이렇게 여기 있다. 여기 애기들 장난감 샀는데 안 보이고 태연이가 사온 마스크팩과 화이트데이라면서 뭐 이상한 거 사왔습니다.
뭘 이상한 거야.
화이트데이인데 사탕이 아닌 뭐 이상한 거 사왔어요. 애기들 장난감도 이렇게 많이 사고 이제 갑니다.
사탕은 건강에 안 좋아.
파인애플을 들고 태연이가 파인애플 잘라줄 거래요. <laughs>
다 먹고 잘라줄게.
이 한한 짐을 가방에 다 넣겠다는 사람. 애기들 장난감 이렇게 잔뜩 샀습니다. 좋아하겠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 할걸?
<laughs> 이 이상한 화이트데이 선물 어떤디? 누가 먹냐고. 더 탄산수랑 타먹으면 맛있으려나?
아니, 그냥 마시는 거야, 음료수 같이.
너 먹어. 이렇게 태연이가 파인애플 썰어준다고 하고 애기들 장난감도 이렇게 샀고 특히 이건 얼려 먹어야 제맛.
응.
<laughs> 너 얼굴만 찍어볼까? <laughs> 기다리고 기다리던 족발 빨리 먹자.
빨리 먹자.
엄마 마스크팩 택배 붙이러 가는 길.
각자 할 일 알고 사진 찍으러 오는 사람들. 여권 사진 찍으러 가기 전에 사진 찍으러 오기. 아, 너가 초점 다 뺏어갔잖아.
응.
아, 뭐야. 나는 너한테 초점 줬는데.
초점 됐어.
안 됐잖아. 이미 나와버렸으니까.
그거 알아? 요즘 MZ?
뭐? 알아, 떨치는 거?
부메랑 이거 떨어뜨려.
해볼까? 요즘 MZ 따라하기.
근데 그거 해야 되잖아. 부메랑 해야 되잖아.
저희는 갑니다. 여권 사진 찍으러. 그리고 애기들 선물 이렇게 귀여운 쇼핑백에 담았고요. 은지 선물은 그냥 베라. <laughs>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피곤하신가요?
응.
머리도 멋쟁이처럼 올리고 오셨네요. <laughs> 진짜 싫어. <laughs> 왜 화났죠, 또? <laughs> 팔베개한 강아지를 모셨나요? 우리의 여권 사진. 짜란, 짜란, 짜란. 햄버거 먹으러 왔습니다. 두 개는 태연이 거, 하나는 내 거. 그리고 콜라도는 태연이.
맞다.
먹자.
맞자.
햄버거 소뀨. <laughs> 아, 뭐야 이거? 내 카메라 이렇게 더러워?
단추 왜 이렇게 긴나냐?
아, 지금 카메라 더러워서 그런 거야. <laughs> 카페. 은지랑 나랑 태연이랑 이쁜디. 베이글? 헉, 우와. 야, 이건 무조건 먹어야겠는데? 파, 대파, 쪽파, 쪽파 담아.
맛있겠다.
예쁜 거 담아.
똑같이 생겼네.
<laughs> 오. 어디까지 있어? 짱예. 우리가 시킨 빵과 커피. 태연이가 옮기다 부신 쿠키. 이 팔짱 뭔데요? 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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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 코스모스. Flirting 해봐.
아, 준비됐어? 준비됐어? 은지가 애기들 데려간 사이 몰래 트렁크에서 빼온 장난감 선물들. 애기들은 과연 놀이터에서 안 놀고 올라올 것인가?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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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치즈 커피는?
어?
내가
나보고 뭐라는 줄 알아? 이모, 키즈 카페는?
안녕.
무서워.
아빠는?
안녕.
아빠는 아직 안 왔지.
이거 먹게!
케이크.
너 어디서 샀대?
왜 안 신나? 선물 가져왔는데 이모가?
장난감?
일로 와라.
야, 이따 호기소 가스 갈까?
이모 좋은 사람. 이모 좋은 사람. 아, 이모 좋아. 자, 이건 설아 거.
야, 드디어.
감사합니다 해야지.
놀이터에 갔다 오면 남았어.
이건 도윤이 거.
뭔데 이거?
티니핑.
우와!
이것도 사왔대?
뭐야?
티니핑이 하나밖에 있는 줄 알았지? 2개, 3개, 4개, 5개나 있네.
야, 이거 존나 비싸. 티니핑.
파산핑.
우와, 이거 자꾸 이거 언제 탔어?
어? 캔디핑?
내가 좋아하는 거.
이거 다 사기인데?
캔디에 나온 거 아니야?
봐봐, 애기용 가위도 너무 쬐깐해서 이거 도윤이랑 설아 거 사왔어.
헐.
꺼내줘.
어디서 샀대?
이거 봐봐, 티니핑 네일 스티커 판박이.
와, 대박. 어디서 팔아, 이런 거?
난리 났다.
이거 마트는 안 봤나 봐, 마트?
<laughs> 도윤아, 도윤이 거 하나 더 있어, 여기 쇼핑백에.
좋겠다.
어디?
좋겠네?
쇼핑백 봐봐, 하나 더 있네.
야, 세워놓는 디야, 사람.
거기 와봐, 열어봐, 하나 더 있네. 근데 도윤이 거 사줄 게 별로 없더라.
익명이다.
<laughs>
아니, 이거 둘 다 꺼내줘.
삼촌한테 꺼내달라 해.
어디?
여기 삼촌.
꺼내줄까?
응.
친한 척 한다. <laughs> 갑자기.
갑자기 친한 척을 하는 두 명.
어디 샀지?
푹 빠진 도윤이.
진짜로 보면 안 돼.
아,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따지.
이거예.
슬라임 동생 하나 줘, 설아야.
알겠어. 내가 줄게.
설아씨 왜 숨이 차시죠?
여기에
공설아씨 왜 숨이 차요? 숨 좀 고르게 쉬어보세요. 어메. 어메.
야, 설아야, 아래에서 뜯어.
밥 먹으러 가는데 상전이신 분. 누워 계신 가림막 설치하고.
덮어달라고 할 뻔.
<laughs> 무서워. 그 오픈카 돼?
맘마도 하러 가고 있어.
오픈카. <laughs>
아, 또 나온다, 한 명 더.
난리요, 난리.
마이쭈 발견, 마이쭈 발견. 내려놔, 설아야. 아니, 밥 먹고 줄게, 엄마가. 아니, 지금 못 먹어. 밥 먹고 먹을 수 있는 거야.
돈가스.
따단딴.
따단딴딴딴. <laughs> 소파의 현장.
전쟁터.
뚜루뚜뚜뚜. <laughs> 끝나지 않은. 뚜루루루루루루루. <laughs> 말주 없어서 들어간다. <laughs> 얘네 오늘 생일이야. 레알.
하고 싶은 거 다 했어.
하고 싶은 거 다 했어. 마이쭈도 먹었어요.
갖고 싶은 것도 다 갖고.
밟아봐.
와.
<laughs> 야, 도현이 머리에 설아 다리. <laughs> 이 봐봐.
도윤이 머리에
시크.
무서워.
엄마.
이모 갈게.
어? 이거 두고 가.
안녕.
하나,
아, 그거 두고 갈게.
다음에 또 우리 집에 놀러와.
안녕. 아, 안녕.
좋다.
많이 많이 초대할게.
많이 초대 안 돼?
우리 이제 갈 때 되니까 착한
<laughs>
하나.
척 한다. 아까 전에는.
그러니까.
우리 많이 초대할게. 안녕.
아, 안녕.
야, 이 토마토 먹을래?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
음.
설아 달려온다.
나도 안녕.
안녕 해줘. 하트 해줘, 하트.
사랑해. 안 돼. 내일 또 봐.
아.
들고 가.
너무 어지러워, 어지러워.
같이 가는 거야? 아쉬운가 봐, 이제. 갈 때
안녕.
아, 안녕.
되니까.
하이파이브 안녕.
안녕.
나
아.
선물 고마워 해줘.
초대해 이모.
선물 고마워 해줘. 선물 고마워.
많이 또 먹고 가. 안녕. 뭐 선물 고마워.
선물 고마워 해줘.
선물 내일 또 가져와.
어?
내 모든 선물 갖고 와.
본심이 나왔다, 본심이. 아,
어.
봐.
그만해, 설아야.
응.
모든 선물
안녕히
아니,
있는지 다
계세요.
그만해.
갖고 와.
이제 가.
엄청 여러 번 만에 성공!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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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번 만에 성공! <laughs> 또 한 번 더 나갔다 들어오게?
어, 그래, 딱 맞을 것 같아.
도대체 태연이는 몇 번을 왔다 갔다 했을까요? 집 도착! 신났어?
왕부담. 왕부담. 아침에 첫 시작을 하러 왔어요. 이 이벤트 엄청 오랜만에 한다, 그치? 아침에 첫 시작은 모노맨션. 내가 그토록 노래 부르던 서브웨이 먹으러 왔습니다. 뭐해? 이거가 메밀무침, 간장. 열심히 찍는 그녀의 손 할래 했는데 없어졌어. <laughs> 이거가 비빔국수, 비빔 뭐지? 비빔막국수. 진심이셔요. 태연이 여기 원래 오이 들어가 있는데 태연이가 오이 안 좋아해서 나한테 준 오이 없는 비빔막국수에 섞는 시간. 가위로 한번 잘라.
나?
어.
일단 비비고.
식사 끝. 더러운 차로 주차를 열심히 하고 계시는 임태현 씨. 카페 왔습니다. 가자. 짜잔. 밥 먹었지만 빵 3개랑 불 봐봐. 물이야, 그건 진짜 물.
진짜 물, 진짜 물.
<laughs> 진짜 싫어. 뒤에가 비춰지지 않냐?
응.
그치? 두 줄이 아니지.
응.
현아가 좋아하는 연두부 그리고 소주.
난 소주 좋아하지 않아.
맛있겠다.
아, 비벼달라고?
와사비 겁나 겁나 추가한 타코 뭐죠?
음. 어차피 한 개 시킨 거 그냥 골라요.
타코
와사비.
타코 와사비.
와사비.
많이 먹었는데 5병.
그래, 다섯. 그래, 우린 이제 나갈 만한.
하트. 나가야죠, 근데 우리.
그래, 이거 마지막.
아니 근데 저희는 선택권이 없는 게 나가면은 오라고 하면 나가야 돼요.
이제 이거 마지막. 마지막 짠.
아, 난 뺏길 줄 알았는데. 짠.
맛있겠다. 이렇게 보니까 음수 같아 약간. 봐봐.
찍으니까 그러지.
황사 심하다 해서 마스크 쓰고 나가기.
땀난다고?
<laughs> 존나 웃겨. 파인애플 광인들. 배고파서 소세지랑 프레첼. 태연이 애기. 부둥부둥. 엉덩이 토닥토닥한 거야 설마?
응.
<laughs> 이제는 그냥 어이가 없어. <laughs> 아 진짜. 먹었어 설마? 태연이가 먹었음. 아씨 짜증나.
안녕.
<laughs> 하루의 첫 시작은 모노맨션.
내 거야?
내 얼굴 상태 좀 한번 확인해보자. 괜찮니? 나 눈이 안 보여.
여기서 해. 어차피 시간 많아.
진짜 잘했지 완전.
응.
<laughs> 염.
뭐 할까?
당연히 버터 갈릭. 팝콘을 진심으로 섞는 태연이.
안 땡겨. 문을 열어야 입장하지.
원래 이렇게 닫혀있는 건가? 몇 번이?
여기.
퇴근 후 태연이 놀아주기. 내일 출근인데 영화 보고 돌아온 사람. 지금 몇 시죠?
11시 반.
<laughs> 괜찮아. 피곤하면 내일에 내가 책임진대. 회사 점심시간에 여권 만들러 온 사람. 또 퇴근하고 사진 찍으러 옴. 오늘 내가 앞에서 끝! 치과 다녀왔습니다. 태연이가 미역국을 끓여줬는데 맛이 이상해서 <laughs> 내가 뭐라니까 도망갈까 마니.
먹어보고 결정해. 맛은 있는데 좀 다른 맛이다 이거지. 근데 물 조절이랑 다 해서 맛있어졌어 다시. 마늘도 상당히 넣고.
밥 두 그릇 먹을 수 있는 맛이야?
어. 대신 반찬이 뭐냐 따라 다르.
반찬이 없는데? 찍을 거 찍어야지.
미역국 고기 차이 봐.
<laughs> 이거 내 거, 이거 태연이 거.
태현이가 먹고 싶다 했던 와플을 3개나 시켰습니다. 태현이 거, 내 거, 내 거. <laughs> 태현이가 퇴근하고 만들어준 콩불과 에어프라이기에 돌린 버섯, 넘친 계란찜. 끝! 아침에 첫 시작은 모노맨션! 태현이랑 밥 먹으러 왔습니다. 이거 뭐지? 양파인가?
응.
아, 내 얼굴 너무 동글동글하다. 이제 내려야 돼.
눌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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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눌러?
아직 띵동 어디입니다 말 안 했잖아. 다시 시작된 <laughs> 그의 포켓몬고.
우와, 양말 신었어.
진심이시네요. 양말 신은 댕댕이. 오늘 가려는 카페 왔는데 내가 없어졌다고 아쉬워하던 카페가 이렇게 변했습니다. 대박. 그치?
대박. 좀 먼저 떠서 먹어.
짜잔. 자르는 거 맞지? 부시는 거 아니고?
응. 부서지지? 그냥 먹어.
그냥 부순 거네 이거. 뭐야 왜 아 뭐해? <laughs>
먹어.
또 시작된 그의 포켓몬.
먹어.
<laughs>
<laughs> 먹어, 불 지폈어.
내가 포켓몬 하라고 불 지폈어?
응.
내가 거진 카메라 먹이는 거 아니야?
먹으라고.
맛있는데 엄청?
응. 근데 아이폰 화질 너무 좋아서
아이폰 칭찬한, 어머, 귀여운 척하네 갑자기.
아니, 상처 났어.
어머, 귀여운 척을? <laughs> 아이폰 칭찬을 안 해? 화질 좋다고? 당신은 갤럭시가 좋다면서요.
됐다.
잘생긴 척 다 했어?
응.
<laughs> 시끄러워. 왜 멈추냐 찍으니까? 억울한데 좀? <laughs> 찍어가서. 어떻게 수다 떠는데?
날아간다.
도확대 안 될걸? 카페에서 나와서 태연이랑 산책. 화면이 겁나 흔들려.
<laughs>
<laughs> 왜 그런 표정을 지어? 진짜 극혐이야.
표정 아니었는데?
뭔데?
또 돌려봐.
<laughs> 아, 진짜 싫어.
오! 오! 안녕. 비행기. 난리 났다, 난리 났어. 공 어디다 뒀어? 공은 모르겠고 일단 누워야겠어. <laughs> 귀여워라.
공 줄 때도 던진다? 이거.
응? <laughs> 오, 달린다, 달려. 어디 갔어, 공? 아, 물에 들어가 버렸네. 오리 도망가는 중. 공을 못 잡고 있는 것 같아.
공 입에 있잖아.
그래? 근데 왜 굳이 절로 가?
몰라, 그냥.
<laughs> 이게 바로 오리의 다리입니다. 오리의 다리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머리 다리가
다리지. 난 다리 말하는 거야, 발 말고. 누가 내 얘기하냐? 봐봐. 누가 내 얘기해? <laughs> 왜 쳐다봐, 무섭게. 미안해, 흉 봐서.
날아오는 거 아니야?
미안해, 너 다리 얘기해서. 미안하다고.
그냥 날아오고 싶어.
<laughs> 도망가야지, 무서우니까. 비둘기 밥 먹는 중.
가만히 없어.
<laughs> 웃겨가지고. 참새도 밥 먹는 중. 계속 오는 기야. 비둘기 보여? 계속 오고 있어.
응.
봄이 찾아왔습니다. 꽃. 그 꽃 이름 뭐라고?
산수.
산수유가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여기 있어.
산수유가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아씨 진짜. 아 진짜 싫어. <laughs> 뭐 하셔요? 아, 콧구. 거북목. 둘 다 거북목인데? <laughs> 거북목 치료하세요. 와, 저기 주차된 차. 왜 이렇게 신난 척해? NG!
뭔 엔지야?
컷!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뭐? 뭐?
연.
연. 닭갈비 먹으러 왔습니다.
앞접시 필요해?
아, 이게 내 앞접시 하지 뭐. 맛있게 먹어. 닭갈비에 볶음밥. 맛있겠구만. 내가 들고 있으라니까 야무지게 들고 있네. <laughs> PC방 와서 얼박사. 좀 이래. 얼박사. 태연이랑 신전 떡볶이. 튀김 짱 많음.
상정이나 보자.
짱 좋아.
안녕.
3시에 가.
셋이야.
3시에 가.
셋이야.
3시에 가.
셋이야. 안녕.
3월 끝 해봐.
3월 끝.
너무 가깝잖아. 좀 뒤로 가. 다시 해봐. 3월 끝.
3월 끝.